안녕하십니까.
와! 김민수 화이팅!
저는 2017년부터 3년간 참칭 계례와 그 밑에 비서실장, 수석비서관, 비서관, 행정관, 그리고 정부, 국회, 헌법재판소, 법원, 선거관리위원회, 그리고 지방자치단체, 시도, 시군구의 문화재 비리 신고 민원 진정서 접수를 수백만 회 한 사람이고요. 이 시도, 시군구, 여기 파주시 포함해서 경기도 다 포함해서 뭘 했느냐?
깃발이.
수신거부를 했어요. 수신거부. <laughs> 정부 이메일로 접수했는데 수신거부하고 국민신문고로 접수했는데 어떻게 했느냐? 접속을 차단시켰어요. 접속을 차단하고 민원 신청을 거부했어요. 이메일 수신 거부를 하고. 그래서 저는 3년간 블랙리스트로 춘천에서 은신 중인 김민수입니다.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조선인민군 인민민주주의 공화국 추모제를 했는데, 여러분 헌법 3조 보시면 대한민국 영토는 한반도와 부속도서로 한다, 이렇게 명문 규정이 있습니다. 그 영토라 하면 대한민국 국가원수인 대통령의 통치권이 미치는 범위가 영토입니다. 따라서 대한민국 국가원수인 대통령의 통치권이 미치는 범위 한반도와 그 부속도서 그 안에 그 영토 내에 있는 주권 국가는 아시다시피 대한민국 단 하나입니다. 한반도에 있는 주권국은. 그런데 이 파주시장과 파주시의회 의장 그리고 이 파주 지역구 국회의원 박정 의원은 대한민국의 선출직 공무원임에도 불구하고 헌법 3조를 위반하여 조선민주주의 인민국 있지도 않은 헌법 3조 위반입니다. 중대한 헌법 위반. 2016년 겨울, 2017년 봄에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지방자치단체장, 시도지사, 시군구 구청장 이분들이 뭐라고 하셨냐면, 공직자가 헌법을 중대하게 위배한 경우 공직에서 물러나야 한다. 이렇게 피켓도 들고 플래카드 들고 광화문 광장에 나오셨어요. 기억하시죠? 더불어민주당 선출직 공무원 여러분 기억하시죠? 헌법을 중대하게 위배하면 공직에서 물러나야 한다고 말씀하셨죠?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여러분, 파주시장님, 파주시 의장님 기억나시죠? 언론에 동영상이 있어요. 뉴스 동영상에 있어요. 여러분들이 공직자가 헌법을 중대하게 위배하면 공직에서 물러나야 한다고 여러분이 말씀하셨어요. 파주시장님, 파주시 의장님, 박정 국회의원님, 여러분이 말씀하셨어요. 약속 지키셔야죠. 선생님들이 하신 발언이에요. 선생님이.
제가 요구한 발언이 아니에요. 더불어민주당이 자발적으로 하신 발언이에요. 공직자가 중대하게 헌법을 위반하면 공직에서 물러나야 한다 말씀하셨어요. 이행하셔야겠죠. 시장님, 시의회의장님, 출장 나가셨나요? 박정 의원님 듣고 계시죠? 이게 다 들릴 것 같은데.
나와가지고 얘기 내 놀랬다.
중대하게 위반을 하셨어요. 헌법 3조를. 한반도의 부속대 주권국은 대한민국 하나예요. 조선은 1897년 10월 12일에 대한시대가 시작됩니다. 고조광문제가 10월 12일에 대한국을 건국합니다. 제정에서 이제 공화정으로 전환하게 되거든요. 그것은 또 공화정에서 또 제정으로 전환이 가능하다는 것이고, 따라서 1897년에 조선국이란 나라는 사라집니다. 역사상으로 사라지고, 따라서 2019년 현재 이 한반도와 부속도서 안에는 조선국이란 나라는 없어요. 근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인민군 추모제를 했다는데 납득할 수가 없고 헌법 3조 위반이고요. 당장 물러나셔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바로 이 인접해 있는 그 개성이 고도거든요. 왕조시대 도읍지 고도예요. 고도보존 육성법 위반입니다. 아니 파주, 제가 이렇게 파주 전철 타고 오면서 봤는데 최적지입니다. 최적지. 공단 조성하기 최적지인데 이 파주를 놔두고 왜 개성에다 해서 이게 문제를 일으킨지 모르겠고, 또 지금 고성에 지금 산불이 나는데 고성에도 마찬가지고, 이 파주나 고성의 2003년부터 2007년이 참칭계례가 누군지 아십니까? 손혜원 씨가 문화재 비리 이메일을 접수하고 그걸로 문화청장을 만나서 눈알을 부라리고 언성을 높이고 겁박해서 모포 이건을 위법하게 빼앗으려고 했던 그 훌륭하신 우리 손혜원, 존경하는 손혜원 의원님이 귓속말을 한 분입니다. 참칭계례. 손혜원 의원님이 귓속말 할 정도면 얼마나 친한지 아시겠죠? 우리나라는 남녀 간에 이성 간에 스킨십도 하지 않고 귓속말을 하지 않습니다. 이성 간에는 내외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손혜원 의원님이 우리 그 지는 달 지지율 떨어지는 그 달 변호사님이 참칭계례입니다. 참칭이 뭐냐면 대통령이 아닌데 대통령 신분을 사칭하는 게 참칭입니다. 그 참칭하고 계시고 백악기에 있는 청와대를 그 관저를 불법 점거하고 계신 분, 우리 김정숙 씨랑 엄청 친한 분이에요. 김정숙 씨랑 그 한 방에서 잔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제가 직접 보지는 못했는데 한 이불 덮고 잔다는 소문이 있는데, 이 참칭계례도 2018년 뭘 했느냐? 베이비피그 돼지새끼 미사일맨 김정은을 만나서 남북 정상회담을 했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헌법 3조 한반도와 부속도서에는 대한민국만 주권국이에요. 그러니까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라는 주권국가가 없습니다. 이 지구상에는.
그런데 그 반군 괴뢰를, 반국가 단체를 주권국이라 명기하고 그 반국가 단체의장 반군 수괴를 주권국 정상으로 명기한 괴문서, 그 청와대에서는 그걸 이제 국가문서, 공문서라고 주장하고 있지만 허위 주장이죠. 괴문서입니다. 괴문서. 법적 효력이 없어요. 지난달 변호사 그 손혜원 절친 김정숙 씨 남편은 참칭 괴뢰입니다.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아니고요. 이유는 뭐냐? 여러분 헌법재판소법, 국회법 다 보셨나요? 헌법재판소 보시면 심판 대상 조항이 없어요. 그러니까 심판 자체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결정서 송달 조항이 없어요. 따라서 결정서를 송달할 수 없어요. 결정서 정본을 어디에서 어디로, 결정서 등본을 어디에서 어디로, 결정서 사본을 어디에서 어디로 규정을 해야 돼요.
저 뒤에 차가 뭐라네.
누가 헌법재판소장인지 헌법재판관인지 사무관인지 서기인지 정리인지 아니면 미연인지 방어인지 명기를 해야 돼요. 그 권한 행사 주체, 결정서 송달 주체를 명기해야 되고 또 기한을 명기해야 돼요.
자, 이제 조금만 조용히 하자고요. 예. 연설 좀 들게. 조금만 조용히 해주세요. 예.
3일 이내인지 7일 이내인지 15일 이내인지 한 달 이내인지 기한을 정해야 되고요. 그리고 결정집행 조항이 없어요. 따라서 어떠한 결정을 하든지 헌법재판소 어떤 결정을 내렸든지 결정서를 했든 안 했든 결정 집행이 불가능합니다.
자, 이게 저희가 저 앞에 연설하는 것 때문에 차가 좀 막혔어요. 예.
왜? 결정 집행 조항이 불비하기 때문에.
그거 갖고 지금 크락션으로 올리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징계 의결 요구 조항이 없어요. 따라서 헌법재판소나 뭐 국무령이든 누구든 박근혜 대통령 징계 의결을 요구할 수가 없었어요. 2017년 3월부터 5월 사이에. 그리고 중앙징계위원회에서 박근혜 대통령에게 출석 통지서를 보내진 않았어요. 출석 통지서를 보내야 돼요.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이 중앙징계위원회 출석을 하셨어야 되는데 그 했다는 그 촬영이 된 CCTV 그 동영상도 없고 그 기록도 전혀 없고 중앙징계위원회 회의록도 없어요.
잠시만요, 어머니. 어머니.
징계회의 관련. 그리고 헌법 보시면 우리나라 대한민국 공무원 임명권이 대통령에게 있어요. 대통령만 공무원을 임명할 수 있게 돼 있어요. 위임조항이 불비해요. 따라서 대한민국 공무원의 임명은 대통령만 할 수 있는 것이에요. 따라서 징계 의결 요구가 있었다 하더라도 징계 처분이 없었겠죠. 따라서 박근혜 대통령은 탄핵 결정 선고도 없었고 결정서 송달도 없었고 결정 집행도 없었고 징계 의결 요구도 없었고 징계 의결도 없었고 징계 처분도 없었어요. 따라서 탄핵도 무효고 징계도 무효고 그리고 거리 헌법의 선거 조항은 임기 만료인 선거만 가능해요. 우리나라 대한민국 대통령 선거는 임기 만료인 선거만 가능한데 임기 만료일은 박근혜 대통령 임기 만료일은 2018년 2월 25일, 2018년 2월 24일 자정까지예요. 그런데 아시다시피 2017년 5월 9일에 위헌 선거가 실시됐죠. 따라서 헌법을 위반한 헌법과 공직선거법 거리선거 조항을 위반한 중대한 헌법 법률 위반한 위헌 선거예요. 따라서 무효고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2017년 5월 9일 위헌선거, 대통령 선거 무효 선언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검찰은 헌법을 위반한 기소를 했기 때문에 공소를 취소하고 대법원은 파기환송하시고 서울중앙지법은 공소를 기각해야 됩니다. 그리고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대통령 선거를 무효선언하시고 검찰 경찰은 뭐 해야 될까요? 여기 경찰 많이 와 있는데 뭐 해야 될까요? 지금 백악 아래 당장 달려가셔서 참친계래 긴급 체포하시고 구속 수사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